여기야! 여기라고. 빨리 내려, 빨리 내려. 아, 어떡하냐. 오, 안값 존나 이뻐, 색깔. 아이, 뭐 어떻게 줘. 그냥 기분 좋게 주면 되지. 캣도 아직 멀었다.
<laughs>
아, 오뎅 국물 시원하게 먹어보자.
국물이?
원래 맛있는 건 뜨거운 법이지. 와, 쟤네 존나 먹을 거에 대한 집착이 강하다.
먹고자 하는 의지. 즐거운 쇼핑합시다. 오빠 면도 안 했어요? <laughs> 만져봐도 돼요? 근데 별로 안 까칠까칠해.
어, 뭐야, 여기 아니야? 여기야! 여기라고. 빨리 내려, 빨리 내려, 빨리 내려.
하지만, 하, 하, 하지만 오늘은
말을 존나 못해. 하, 하, 하지만, 하, 하지만, 하, 하지만, 그 다음 무슨 말 하지?
하지, 하지만, 하지만.
하지만. <laughs> 여보세요. 고효민 씨.
와, 미쳤다.
야, 이 정도면 기네.
어, 개간지나.
그래서 무릎 정도면은 기장 되게 좋아.
어, 괜찮네.
이거 비율 엄청 좋아 보이는 기장이야.
어, 개멋있어.
존나 멋있지? 딱 봤잖아, 내가.
역시.
아, 어떡하냐.
역시 도베르만.
아, 이거 졸라 멋있네. 이게 존나 멋있네. 이게 약간 바람막이 되게 크게 무슨 약간 천막 그런 방수포 그런 재질이네.
아, 미친.
어, 뭐야. 야, 영화야, 너 저거 저거 이쁠 것 같은데?
예.
너 입으면? 저, 저거 내려봐 주자.
준비됐으면 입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너 저거 입어봐. 넌 저거 진짜 이쁠 것 같아. 오, 안값 존나 이뻐, 색깔. 오. 야, 너 이거 봐.
힘이 아니어서
야, 디테일 봐. 이거 존나 뒤지네.
개멋있어. 괜찮아요? 야, 프레디 머큐리 같아.
너가 봤을 때 못 입겠으면 안 하는 게 맞아. 근데 난 지금 뒤가 존나 이뻐.
어, 뒤가 진짜 짧아서.
응. 응. 나는 존나 이쁜데.
쭉 올려봐.
이런 게 존나 광장시장 왔을 때 건져야 되는 건 사실 이런 거야. 여기까지만 할게.
아, 너무 아, 오빠.
그래서
아, 내가 자꾸 광장시장만 오면 예전 그 생각이 자꾸 나가지고. 어제 하나씩 딱 건졌네. 그래서 코트 하나씩 일단 건졌네.
역시 도베르만.
역시 역시 역시.
그래서 가격을 좀 이제 얼마로 드리면 될까?
내, 내가 직접 통화해도 되고.
아, 잠깐만. 형, 형이가 덮어달라시는데?
<laughs> 어, 두송이?
가나요?
아, 어, 아, 뭐, 왠지 내가 직접 통화해야 될 것 같아서 전화했어. 어, 근데 별거 아니고, 뭐, 구독자가 뭐 한 이십삼만 정도 돼.
어, 어, 근데 오늘 뭐 너 간판이랑 다 찍었어 일단.
지금 부티크 나오고 있어.
아니 왜 그래 진짜 두송아. 진짜 그만해 그만해.
예쁜 거 진짜.
아니 뭐 어떻게 줘. 그냥 기분 좋게 주면 되지. 어, 아니 기분이 내가 안 좋아 그러면. 어, 아, 너는 좋을 것 같은데 나는 안 좋아. 뒷자리를 다 떨자 뒷자리를. 어, 그냥 공으로 깔끔하게 가자. 그게 좀 미안하긴 한데 오케이. <laughs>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. 어?
사랑해요. 사랑해요, 아버지. 사랑합니다, 아버지.
어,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. 어. 바지도 필요 없고 뭐 자켓? 이너?
인어는 딱히
그럼 그냥 한번 봐보자. 얼마 전에 김영아 몰래카메라 해가지고 존나 울렸는데 우, 우는 소리 갑자기 몰래카메라 해가지고 와 몰래카메라다 이랬더니 갑자기 벽에 가가지고 아 오케이 내가 가져간다.
형 거네 이거는 완전히.
스트라이프처럼 아닌가?
스트라이프처럼 보여요.
그치?
예. 네.
약간 스트라이프처럼 보이지?
그런 느낌이, 어, 스트라이프처럼 보여요.
캣도
저는 광장시장에서 이거 얼마 주실 건데요? 라고 저한테 가격 물어보는 게 제일.
제일 불편해요?
네.
그럼 내가 말해줘요? 불편하니까?
네. 네.
가격은 오만 원.
오만 원이요?
싸게. 어. 알파인더스트리. 알파인더스트리 정품인데.
아, 근데 여기 이런 거 있던데?
어디? 그거? 이거 방금 그냥 물티슈로 지워줄게.
네.
잠깐만.
이런 거랑,
물티슈 지우면 돼요. 뭐 어떤 것도?
응.
어디? 또 뭐 있어?
어떤 거 어떤 거?
없잖아.
어.
없는데? 상태가 너무 좋은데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
아, 저 지금 구박하시는 거예요?
아니 구박 <laughs> 물어보는 거야, 물어보는 거야.
<laughs> 야 울어. 여기서 갑자기 울어.
<laughs> 물어보.
이러면
지워줄까요?
아니요.
네?
네.
지우면 가격 못 깎을까봐.
아니지. 그러면 이제 아, 제가 집에 가서 지울게요.
어.
제가 집에 가서 할게요.
이거 뭐.
어.
저 자주 올게요.
아 자주 올 거예요?
네. 딴 데서 더 싸게 불렀는데.
없어. 그럼 거기 가서 사면 되는 거야.
아니, 이게 더 예뻐요.
<laughs> 아 안돼 안돼. 너 안돼 안돼. 아직 멀었다.
<laughs>
<laughs> 울어 울어 울어. 집자 집자 집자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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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<laughs>
제가 아는 분이 있는데 통화 찬스 한번 해도 돼요?
네. 어, 그래, 한번 해봐.
<laughs> 오빠. <laughs> 오빠가 전화하라 했잖아요. 저 눈탱이 맞고 있어요.
아 여보세요? 어.
오빠, 저 도와주세요.
아 오케이 바꿔. 어.
어, 여보세요?
아 예 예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.
예, 예, 예,
뭐 아 동생이 뭐 뭐 마음에 드는 거 골랐다 그래가지고 그 제 아는 동생이 거기 하이카라라고 혹시 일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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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기 장사하는데 거기서.
아, 진짜요?
네네. 예 그럼 뭐 그래서 얼마?
이게 사만 원?
예?
예? 그럼 승민이 뭐 그 가게로 가라고 할까요?
아, 예. 예, 예. 아, 그러면 예, 제가 알아서, 예.
<laughs> 예, 알아서 하세요.
예, 그러면 알아서 그냥 사만 원까지.
예. 예. 아, 쉽지 않은데 이거.
쉽지 않다고요?
예, 쉽지 않은데.
잠깐만요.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요?
<laughs> 저, 저는 항상 오천 원 아니면 안 사는데.
아, 오천 원이요?
예. 혹시 오천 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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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여보세요?
아, 이번이?
어, 시원하게 한 방 치셨네요.
아, 두 방이죠.
아, 두 방, 두 방. 두 방 쳤네. 광장시장의 누드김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모 저희 치즈김밥 세 개 주세요. 아, 오뎅 국물 시원하게 먹어보자.
이거 그냥 여기 뿌려요, 오빠?
음, 아예 이렇게 뭐 이렇게 뿌려도 되고, 뭐 여기다 난 놓고 그냥 얹어서 먹기도 하고, 고추를 떠야 돼. 고추가 개 맛있어.
이거 먹 이렇게 먹어요?
어, 그냥 먹는 거야. 여기다 요렇게 해가지고, Oh my God. 오뎅 국물의 계절.
끝내줘요.
국물이?
Life is just begun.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. 광장시장의 또 다른 맛집 핫도그. 와, 이거 진짜 개맛있어. 갓 나온 게 진짜 개맛있어.
개 뜨겁겠다.
지글지글거리는데?
원래 맛있는 건 뜨거운 법이지.
오.
뭐야? 핫도그 먹으러 왔어?
우리 이거 먹으러 왔는데?
<laughs>
뜨거워요, 오빠?
음, 그렇게 안 뜨거워. 맛이 어떤가요?
달콤 맛이죠?
엄마 묻었어?
<laughs> 어때요? 잘해요?
어, 개 잘한다.
<laughs> 무서워요?
어?
무서워요?
개 무서워. 너한테 못 가보겠어 이제.
아찔해, 아찔해.
어.
메가보리. 메가보리.